어찌됐든 뭐 고인물은 이겼습니다. 아! 어쨌든 마지막 게임 가보도록 하죠. 가자. <clears throat> 중간에 끊긴 이유 저장고가 없었, 저장 공간이 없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어떻게 됐냐면 쓰레기 편집, 쓰레기 실패한 동영상을 박살내버렸습니다. <laughs> 엔지로 할라 했는데 아, 고인물이야. 이야, 살려주세요, 고인물님. 살려주세요, 고인물님. 님, 님. 이즈하고. 응? 왜 조종 안 왔냐? <laughs> 음, 내가 조종 쓰고 있네. 뭐 아니야. 아, 뭐 다음 판에 끝내줘. 포기하지 않을 것이요. 포기하지 않을 것이요. 포기하지 않을 것이요. 저장 공간이 없어도 포기하지. 게임이요. 뭔 게임이었지? 냉동광성 총으로 뭔 싸우는 게임인가 보요. 뜨든 뜨든 막게임스. 가져. 아이 어딨냐? 이 자식. 한 명이 맞으면 바로 끝난다. 저기 있다. 도망가요. 우. 나 이래봬도 이런 거 잘해. 핫. 안 맞았어! 끝. 안녕하세요. 아니, 바이바이. 바이.